불꽃이 막 기가 막히지요. 오신 분들 미안해요. 내가 화면 잘못 눌러가지고. 역시 야밤에는 토치 불쇼. 저 잘못 꼽다가 앞유리 씨발 개박살 나쁘지 그냥. 아까 초점 못 잡네. 불꽃쇼. 토치 이거 유막 제거하는 거예요. 유막 거의 다 제거된 것 같네 보니까 이제는. 이렇게 하다가 불이 확 터질 때는 그 유막 남아 있는 거예요. 뻥뻥거리지요. 저 다 유막 있는 거예요. 유막 제거해 보면은 비 올 때 장마철에 빗, 빗물이 씨발 그냥 막 사르륵 막 내려가요. 그냥 기가 막혀요 그냥. 이제 막 바지에 다 들었는데 이카다 경찰 와가 씨발 붙잡아 가는가 이가 모르겠네. 붙잡아 가면 좆되는 거지요 그냥. 일단 유막 제거는 다 됐어요.